제가 피클 만들었잖아요. 피클을.
야.
아니, 집에서 기념일날 코스 요리 할 때 이거 앞에 놔도 되게 좋겠는데요?
네. 뭐 파슬리 있으면은 뭐 파슬리.
너무 예쁘다.
어.
호텔 온 기분이야.
우와. 감사합니다.
우와.
사진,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니?
진짜 예쁘네요.
이제 일 인분이네요. 가위바위보 한번 해?
가위바위보요?
몰아주기?
오랜만에 몰아주기.
몰아주기? 네.
가위바위. 어, 뭐야?
아,
아, 뭐야, 준우야.
아, 너 아웃이야.
아니요. 어, 아니, 아니.
왜요?
가위바위. 어, 뭐야? 아, 뭐야, 준우야.
아, 너 아웃이야.
아니요. 어, 아니, 아니.
왜요?
준우 씨가 늦게 냈어요.
아니에요.
어, 아이.
아니, 보, 아, 보까지도 안 하고 뭘 늦게 냈어요.
아싸, 깔끔하게. 오케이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어!
어.
어!
어.
잠깐만. 아니요, 형 드세요.
아니, 아니에요. 아니, 아니.
황금팽이 알러지가 있어요.
아니, 아니, 거짓말 하지 마세요. 아니.
하얀 접시 알러지가 있어요.
왜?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말이 없을 수가 없다.
맛있어요?
아니야.
잠깐.
형, 한 번만 먹어주면 안 돼요, 진짜?
왜, 왜, 왜?
저 소원이에요. 한 번만 먹어주세요. 맛있게.
아니, 내기인데 어떻게 그걸.
아, 그래도 전, 저 내기 같은 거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한 번만 먹어주세요.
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
그러면 우리 둘 한 명만 가위바위보.
네. 아이, 진짜 싫어.
너무 치사해. 가위바위보 앞에 한, 한, 내긴 내긴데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Yes! 근데 이게 크림 스프에 황금팽이 피클이 들어갔잖아요.
머리 너무 좋다.
그냥 크림 스프가 느끼할 것 같으면 그게 잡아주고 막 너무 맛있다.
맛있어요. 굉장한 밸런스죠.
맞죠?
작은 건데.
네.
응.
맛있다.
Delicious Life. Olive.